아, 최고다.
허니즈에서 미드 시선 집중으로 유명한 건 추추가 아니라서 막내는 모시게 드드드.
10만원 그만! 그만! 막내는 근데 미드에 시선이 집중될 일이 있나요? 막내는 시선 집중될 일이 없는데?
이런 아이가 아닌데 오늘 아파서 또 이도의 3배 정도의 텐션이 될 거예요.
아니 옷으로 다 가리고 있잖아.
속지 마세요.
아니 옷으로 가리고 아니 우리 막내 지켜야 돼서 옷으로 다 가리고 있다고.
막내는 볼 게 없다.
아니 그 소리가 아니잖아. 나 억울해.
막내 기마다스.
나 억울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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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울해. 아니 다들 옆을 까거나 위를 까거나 뭐 어디를 하나씩 이렇게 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화요 언니는 배를 깎고 아야는 쇄골 라인 쪽을 깎고 디용이는 미드의 양쪽 옆을 깎고 얘 다 깐 곳이 달라요.
막내야 기마다.
유이도 좀 시원하게 입었고 막내는 아?
그리고 후추는 막내를 깎고.
크기 비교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.
아, 비교할 필요도 없다.
근데 <laughs> 아니 내가 당연히 더 큰 지 않나? 팩트잖아 이거는. 아 나한테 왜 이래. 아하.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어?
애니에서도 압박붕대 기믹은 잘 쓰인다.